도의원 후보 기호 사 번 김봉용 후보의 큰딸입니다. 저희 아빠 김봉용은 평생을 주민과 함께 농민과 함께 살아온 사람입니다. 주민들과 함께 농민수당 만들어낸 사람입니다. 섬진강 수해 국가배상 주민들과 함께 끝끝내 이끌어낸 사람입니다. 일 잘하는, 열심히 살아온 저희 아빠 김봉용을 전라남도의회로 보내주세요. 내일 도의원 선거에서는 기호 사 번 김봉용을 선택해주세요. 기호 사 번 김봉용을 지지해주세요. 저희 아빠 김봉용의 손을 잡아주세요. 한광아파트 주민 여러분들의 도움이 절실합니다. 내일 도의원 선거에서는 저희 아빠 김봉용의 손을 잡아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